예, 이곳이 이제 거창 미래형가워 재식한 곳입니다. 열간은 자신 있으신 분은 3m, 좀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은 3m 30을 제가 추천합니다. 이제 축거리도 자신 있다 싶으면 60, 뭐 70 하시고, 저희가 포전도면은 75로 했습니다. 75. 이게 1m 50이 하나. 특히 홍로후지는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재식하고 이제 재식후 전정을 안 한 겁니다. 따로 제가 재식후 전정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히 일조량이 부족한 곳은 열간도 3m 30 이상이 좋습니다. 욕심부리고 한 줄 더 들어가는 것보다 좀 넓게 해가지고 고품질로 만드는 게 훨씬 경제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는 60을 제가 이제 구덩이 파고 나서 얘기를 해갖고, 60으로 한 데는 제가 심기 붙인 곳은 60으로 했고, 좀 저쪽은 75로 했는데, 75도 좀 좁아요. 특히 홍로후지. 이렇게 아침 해가 가리는 거는 저 같으면 91m 겁니다. 그게 고품질을 많이 생산합니다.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제가 해볼 그렇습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이 발현되는 홍로후지는 그걸 철저히 지키셔야 됩니다. 욕심 부린다고 농사 잘 지는 게 절대 아니더라고요. 제가 뭐 50, 60 다 해봤습니다. 이거 좁습니다. 골드인데, 이 친구는 이제 수분수 겸 골드를 하나 씌워놨어요. 60도 뭐 골드는 가능할 것 같은데, 한 70 정도는 돼야 좋습니다. 예, 그리고 도롱고 SC 1000이 다니니까 멀쩡하게 이제 도롱을 할 거예요. 제가 이 밭은 제가 실측을 다 해줘가지고 열간을 다 했는데, 보십시오. 이쪽에 물이 많이 끼죠. 이 물이 끼는 데는 안 됩니다. 가쪽에 용간을 큰 200짜리를 해도 섬에서, 산에서 섬에 나옵니다. 막기가 솔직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데는 또 풀을 많이 키워야 됩니다. 풀을 많이 키워하고 풀들이 정산작용 많이 할 수 있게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또 이런 햇빛 안 보고, 이 친구 잘했네. 여기는 확실하게 마음이 편합니다. 그게. 제가 이제 이축 묘목이 보면은 제 하단부 쪽에 측지가 없는 것들이 많아요. 이거는 아상을 내셔갖고 측지를 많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밀식이든 이축이든 다축이든 측지 숫자가 많아야 정부세성을 타파할 수 있습니다. 측지 숫자가 적으면은 정부세성을 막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좌우 첫 굵기가 좀 비슷하면 좋고요.
차이가 나면은 그걸 빨리 재식 첫해에 뭐 케이블차를 묶든지 어떻게 해가지고 맞춰주는 게 좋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축 차이가 나는 거는 웬만하면 심지 마시기 저는 추천드립니다. 굳이 홍로 같은 경우는 굳이 만약 기존 했던 가원 같으면 시비를 할 필요가 없어요. 자람새를 보고 좀 자람새가 안 좋다면 시비를 하신 걸 추천드리고요. 뭐 잘 자란다 하면은 뭐 괜찮고요. 저는 1m, 1년에 1m 50 정도 자라는 거예요. 가장 제가 해보니까 이상적이고 저는 그렇게 치고 있습니다. 천천히 오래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남부로 식재를 하긴 했는데 아침 해가 좀 적다 보니까 좀 힘들죠. 야, 옆에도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이것도 이제 저 위에 산에서 물이 지하로 스며나오는 물들인데 이걸 잠다고 다 잡아놨습니다. 예, 시나노 골드네요. 아, 이 친구 아직까지 재식회 전정은 안 했네. 오늘 네, 재식후 전정 해주려고 왔는데. 자, 골드는 3년 동안 측지술차를 많이 뽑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힘들더라도 나무가 가만히 놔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만들어. 이 친구 묘목을 만들어 보면은 좋은 나무 만들기가 제가 해봤지만 어렵더라고요. 특히 골드가 어려워요. 거의 뭐 가지를 새로 반난 생각을 하면 한 두세 개는 다 나가야 됩니다. 가위가 없어서 지금 못 자라는데. 자, 기대가 많이 되는, 이 가운, 기대가 많이 되는 가운입니다. 미래가 있는 가운이죠. 기본만 지키면 됩니다. 기본만. 배수는 제가 이 공간을 이것저것 다 째가지고 장마철에도 나무로 안 스며들게 지금 해놨습니다. 조치를 해놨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풀만 키워서, 조성개비만 하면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열갈이 좀 좁습니다. 제가 봤을 때 좁아요. SCB 뭐 천이 팍팍만 다녀야 됩니다. 뭐 트랙터가 다닐 정도 돼야 됩니다. 아니, 좁으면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전정이라든지 시비 모든 걸 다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예, 이건 미래형 가원, 후지하고 시나노 골드 가원이었습니다.
아, 정답은 없는데, 이제 가지 뭐 뿔라진 것도 이런 선거 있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 상처 났잖아요.
잠깐만요.
예. 이거는 제거하고.
대표님 오늘 귀한 말씀을 내가 녹음 좀 하겠습니다.
아이씨.
녹음 말고 그걸 좀 하겠습니다.
아하. 찍어 있어.
예, 예. 해버렸네요. 영광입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아는 만큼 도와드려야지.
완전히 개인 교습인데, 예. 영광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나무를 보면은, 예, 나무를 보면은, 축이 틀리잖아요.
정말요? 예, 말씀하십시오.
그죠?
예, 예.
요쪽에는 좀 가지를 드러내주면 좋아.
예, 예.
그래, 요 측지들이 좀 세지면서 위로 가는 힘을 통제한다는 그 원리예요. 그리고 위에 요거는 눈이 좀 안 좋아요. 뭐 찝어도 되고 안 찝어도 되는데 저는 찝어요.
예.
이거는 정답이 아니고 제 방식입니다.
예.
그지? 딱 사과농사가 정답이 없잖아요. 그지? 뭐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는데, 그지? 최선을 찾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복잡하거나 이런 좀 센 거.
예.
사장님이 손이 살아가면은 추를 다 갖고 유인을 하세요, 수평으로.
예.
요런 가지에서 내년에 좋은 사과가 나와요.
왜 그렇습니까?
요새 결과 뭐 꽃을 따면 결과 모지가 나오잖아요. 결가지가 나오거든요. 그럼 좋은 사과가 나와요. 자, 찝어도 되고 안 찝어도 돼요. 근데 저는 찝어요. 왜? 천천히 올리려고. 그리고 이쪽에 꽃눈이 안 좋아요. 눈이.
예, 예.
가지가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찝어도 되고 뭐 안 찝어도 돼. 그러면 죽은 것도 새로 해주고. 자, 이 가지, 이 가지 잘라도 돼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좀 아끼는 편이에요. 입술을 많이 가져가려고 해요. 예, 그럼 뭐 이건 뭐, 그러니까 정답이 없어요. 참고만 하십시오. 사장님 말을 참고하면 됩니다.
대가가 한 4개가 더
아, 그런 거 없어요. 이 방식은 정답을 찾아가는 게, 어느 누가 하는 것도 지금 정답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자, 여기는 올려놔두면 굉장히 굵어져요, 그지? 굵어지겠죠?
예, 가지, 가찬 가지가요.
위로 양분이 먼저 올라가요, 사과나무는.
예, 예.
그래서 이제 하단부에서. 지금 1m, 얼마입니까, 축거리가?
1m 20.
60이네.
예.
아이고, 어려운 방식. 자, 이것도 저는 추를 달 갖고 이렇게 수평으로 하겠어요.
예, 예.
사장님 하기 싫다. 자르세요. 그래서 선택을 하세요.
너무 많습니까?
가지는 많은데, 요런 가지에서 내년에 좋은 사과가 나와요.
왜 그렇습니까? 그거 안 했어요.
힘이 있죠. 요 꽃을 따면 또 결가지가 나와요. 한 펌짜리가. 그럼 사과나무는 무슨 결과 모지의 결가지에서 만들어야지 적결가지는 달면 안 돼요. 나무가 늙으면서 고품질이 안 나와요. 한 해밖에 농사를 못 져요.
한번 해주고, 새로 나오는 게 이제 좋다, 이 말이에요.
늙어져요. 예. 자, 이렇게. 그렇죠. 이런 데 좋잖아요. 그죠? 요 꽃을 따주면은 내년에 좋은 사과 됩니다.
예, 예.
자, 나무는 진짜 좋아요.
예.
진짜 좋습니다.
이 사장님은 이 위치 좋은 데서 해발 높고 일조량 좋은 데서 농사 못 치시면 진짜 내가 미워합니다. 자, 주간에 늙었어요. 이런 거는 요 눈 보고 요래 잘라버려요. 이거는 제가 하는 방식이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거는 꽃이 눈이 좋아서 놔둘게요. 하고 이게 꽃이 다 피거든요. 이 부러진 거예요. 이거 다 부러진 겁니다. 부러진 건 정리해주고. 가지가 다 좋네. 많다, 그지요?
예.
힘들어요, 그지? 이 꽃이 다 필 거란 말이에요. 그럼 힘들어요. 또 분위기가 안 좋고 불라진 거. 이거는 조리 새끼 갖고, 아니, 조리 새끼 갖고 하면 이게 좋은 거예요. 자, 위에는, 요쪽에는, 연차 부지가
이야기.
끝은 집어줘야 돼요. 그래야 안에서 결가지 나오지. 저는 적결가지를 안 답니다. 바로 몸뚱이 살 안 단다고.
안에서 그러면 결과지 나왔을 때 그러면 좀 바깥에 나왔는 길어지면 결국 끊겠네요.
예. 어차피 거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장님 거리가 좁아, 지금. 자, 연차 2차 생략한 부분에 웬만하면 잘라주시면 좋아. 끝이에요.
예. 제거하고
자, 이런 나무가 좋은 거예요, 여기.
좌우 밸런스에 딱 맞는 것 같아요.
그지? 이런 나무를 이제 잘 사장님 만드셔야 돼. 잘 아끼셔갖고. 자, 2차 생략인데 자르고요. 저는 잘라요. 아, 또 이 고전 추고 손이 싫었다. 이런 거는 하나 정도 달아야 됩니다. 한번 달아보이소. 여기가 산미가 세서 얼마나 센지를 보셔야 돼요. 자, 이런 건 복잡하죠. 이런 건 안 돼. 가지가 이렇게 나온 거는. 이건 좀 정리해주고, 새로 나오게 만들고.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네. 자, 이것도 뭐. 아, 이 키가 왜 이렇게 많이 컸지? 아, 내 이런 나무 싫어하는데. 요즘 딱 되는 거 좋아하는데. 힘들어. 처음에 키 큰 놈들은,
이걸 위에 꼭다기를 같은 부분에서 적절히 안 끊는 이유는 뭡니까?
뭐, 그거는 나무 보고, 같이 맞추면 이건 더 세지잖아요. 이거는 이제 약한 거는 좀 센 눈을 보고 해갖고, 세게 올라가게. 이거는 약한 눈 보고 약하게 올라가게. 그렇게 하면 되고, 안 그러면 센 놈은 끝을 짚지 말고 짚지 말든가. 그렇게 힘을 이제 맞춘다는 생각을 해요. 자, 이건 끝이에요.